안녕하세요. 14년 경력의 실천투자대회에서 다수 입상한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영상 시청 전에 꼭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자, 지금 미국 증시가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외에 글로벌 지수도 같이 상승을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로 자, 그 이유가 뭡니까? 러시아랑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자, 지금 중립국화 논의와 관련해서 휴전 협상 진전 조짐이 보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자, 지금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엄청나게 원자재 그리고 곡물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자, 증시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자, 이 부분이 이제는 자, 재료가 자, 소화가 어느 정도 됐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FOMC에서 자, 금리를 이번에 0.25%로 소폭으로 상승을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그에 대한 국내 자, 반응을 보시면요. 자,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은 예상에 대해 부합한 수준이기 때문에 자, 증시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자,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로 인해서 러시아가 미국의 금융 제재를 당하면서 러시아 디폴트, 자, 이 부분도 얘기가 있었지만 사실상 러시아 디폴트 문제에 대해서는 크게 자, 증시에도 똑같이 금리의 인상과 마찬가지로 영향이 없을 것이다. 자, 이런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전체적인 자, 미증시 그리고 국내 증시도 오늘 자, 반등을 하는 그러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요즘 뜨는 섹터 테마주는 뭘까요, 여러분들? 자, 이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제가 곡물주랑 그리고 원자재 값 상승으로 인해 이제 관련 수혜주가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자, 윤석열 대통령 당선으로 인해 관련주인 부동산, 자, 원전주가 계속해서 상승을 했었죠. 자, 그래서 오늘은 자, 로봇, 삼성전자가 신사업을, 자, 로봇 사업을 육성하겠다고 제대로 발표를 하자마자 지금 로봇 관련주들이 추가적으로 자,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왜 이렇게 시황을 여러분들께 보여주는 걸까요? 이렇게 사이클도 자, 주도주로 자, 해마다, 그죠? 해마다, 그리고 월마다, 그리고 일마다 자, 바뀌기 그렇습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시총 1위잖아요. 그죠? 그런 삼성전자가 작년말 로봇 산업 이 부서를 만들고 나서 오늘 이번에 다시 한번 발표를 했죠. 자, 이번 수원 컨벤션에서 어떻게 얘기했죠? 로봇을 고객 접점으로 자, 새로운 기회 영역으로 생각하고 전담 조직을 강화해서 로봇을 신사업으로 추진하겠다. 그래서 작년에 2020년이죠. 조직 개편에서 로봇 사업화 태스크포스를 신설한 뒤에 이를 격상시키면서 엄청난 수급을 밀어준다. 자, 자금을 대준다는 소식과 함께 오늘 일제히 국내의 로봇 관련주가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자, 유진로봇을 먼저 보시면요. 자, 유진로봇입니다. 자, 지금 이 종목 자체는 오늘 시작과 함께 자, 상한가를 갔죠. 그래서 이 상한가 후에 풀리면서 지금은 15%대 자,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뭡니까? 이러한 갭상승은 거래대금이 1,400억이 터지면서 지금 시총의 약 80%죠. 자, 2,000억에서 1,400억이라는 건 엄청난 수급이 들어온 겁니다. 자, 그만큼 지금 주도주가 바뀌기 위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자, 여기서 지금 전날의 종가와 그리고 오늘의 자, 시가를 보시면 이만큼 5,000원에서 5,800원까지 약 800원 정도의 갭을 자, 띄우면서 장을 시작을 했죠. 자, 그만큼 이 세력들이 이러한 물량을 한 번에 이 매물대를 소화를 시킨 거예요. 자, 그만큼 지금 이 로봇 관련주가 들썩이면서 상승을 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자, 전체적으로 자, 주봉을 보시면요, 이 주봉 자체도 이 상승 파동에서 아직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죠? 이 상승 파동에서 충분히 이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온다면은 저항을 막고 약 5,000원 정도에서 다시 한번 횡보 뒤에, 여기와 여기 사이에서 횡보 뒤에 다시 한번 주가를 크게 올릴 수 있는 그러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자, 중장기적으로 보시면서 일단은 수익을 챙기시기 위해서는 상승에 대한 시나리오 그리고 하락에 대한 시나리오를 여러분들이 갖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로봇 관련주로 제가 카톡 소통방을 매일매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장 시작과 함께 매매 시나리오 그리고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좋을지에 대한 뉴스와 함께 여러분들께 이러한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래 번호로 숫자 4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로 카톡방 자, 참여 링크를 드릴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자, 이렇게 매일매일 자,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자, 고급 자료도 제가 무료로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자료 받아보시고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때까지 자, 이렇게 로봇주 같이 자, 공략하시면서 자, 성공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유진로봇 말고도 지금 로보로보 같습니다. 이렇게 주봉에서 자, 일봉을 보시더라도 오늘 자, 크게 상승을 했었죠. 그래서 장 시작과 함께 20% 급등이 나오면서 지금은 4%대로 자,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자, 이거는 좀 달라요. 유진로봇은 앞에 있는 매물대가 있었기 때문에 저항을 받고 내려왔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 로보로보 같은 경우에는 보이시죠? 자, 앞에 매물대가 없어요. 하지만 매물대 75,000원대 많이 쌓였죠. 그래서 이 부분을 깨지 않는다면은 추가적으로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 10,000원 부근만 깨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자, 상승으로 또 한 번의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로봇 관련주가 어렵다 하시면요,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자, 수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5% 상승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8시 50분부터 55분 사이에 여러분들이 단타라고 자, 이렇게 문자를 주신 분들은 자, 미리미리 자, 지금 보시는 이 순간에 오후에도 자, 문자 주시면 됩니다. 24시간 주시면은 제가 아침에 일괄적으로 이 50분과 55분 사이에 문자를 드릴 거예요. 종목명이란 자, 관련된 자, 그리고 5% 매도하라 이렇게 목표 퍼센트까지 같이 드리기 때문에 55분부터 여러분들 문자 받았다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주식창 켜놓고 이렇게 종목명 받자마자 자, 시장가로 자, 매수 자, 하시고 9시 자, 20분까지 자, 5% 수익 나면은 바로 자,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14년 경력에 제가 실전 투자 자, 다수 자, 우승 경험도 있고 그리고 자, 저만의 기법이 있어요. 그래서 저만의 노하우로 만든 이 기법이 딱 5%에서 7% 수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7% 이상은 제가 컨트롤 못합니다. 아시겠죠? 딱 5% 정도만 수익 내시고 욕심을 크게 안 먹고 여러분들 매일매일 수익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익 챙기기 위한 분들은 아래 번호로 그냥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50분부터 55분 사이 문자 드릴 테니까 자, 지금 오후부터 24시간 동안 여러분들 계속해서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 종목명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시장가 매수하셔서 5% 수익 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쉽게 쉽게 가시면 됩니다. 자, 로보로보도 마찬가지로 자, 오늘 제가 수익을 내드렸죠. 자, 그만큼 이렇게 자, 상승을 할 수 있는 기회가 계속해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랑 같이 추적하시면 되겠고요. 자, 휴림로봇도 한번 볼게요. 휴림로봇 한번 보시면 자, 오늘 똑같죠? 패턴이 상승. 자, 장 시작과 함께 26% 상승 후에 자, 하락을 하면서 지금 5% 머물고 있다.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보이죠? 자, 지금 1080원 그리고 1100원. 자, 여기서 머물러 준다 할 경우에는 추가적인 박스권 형성 후에 또 다른 호재와 함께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럴수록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매매 시나리오대로 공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한 번 더 볼게요. 로보티즈. 로보티즈 보시면요. 자, 지금 똑같이 이렇게 박스권 안에서 자, 조정 구간을 겪다가 자, 이번에 오늘도 상승했죠. 그래서 28,600원과 그리고 22,500원 사이에서 자, 횡보 구간을 갔다가 오늘 장시작과 함께 자, 10% 상승을 했습니다. 자, 지금은 밀려서 마이너스로 가고 있지만 그만큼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하면서, 그죠? 매물대가 있죠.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하면서 충분히 조정 기간 후에 상승을 할 것이다. 그래서 32,000원만 올라온다면 자, 새로운 최고점을 자, 분명히 뚫어줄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혼자 하기 어렵다 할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주도주, 상반기 주도주 세 종목 이미 선별을 해놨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2020년, 2021년처럼 여러분들께 100% 수익, 자, 100% 나올 수 있는 제가 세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도에는 제가 제약 관련주로 해서 진원이랑 신풍, 한국비엔씨 세 종목 추천드렸고 이때 당시에 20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2021년도에도 마찬가지로 메타버스 NFT, 자, 게임주가 엄청 유행이었죠. 자, 이때 제가 10배씩 상승한 종목 MP, 위지윅 스튜디오, 위메이드, 자, 3배 이상, 300% 이상 수익을 내드렸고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장기적으로 로보티즈를 자, 끌고 갈 거면은, 로봇 관련주를 끌고 갈 거면은 이렇게 세 종목 먼저 2주에서 약 2달 정도로 주도주, 자, 새 종목 받아보시고 바로 매수하신 다음에 가격 상관없습니다. 제가 딱 답장 드릴 때마다 새 종목 받자마자 바로 매수하셔서 100% 수익 나면은 자, 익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이러한 주도주들은 사실 100% 의미 없고요. 200%, 300%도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 핸들링 하면서 자, 끌고 가셔도 충분히 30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상반기 섹터 주도주로 선별을 해놨으니까요. 자, 아래 번호로 주도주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딱 세 종목이고 여러분들 문자 받자마자 바로 매수, 가격 상관없이 매수하시면 추가적으로 시간만 지나면 2주에서 2달 사이에 여러분들의 잔고 두둑히 챙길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관련 로봇 관련주는 유진, 로보로보, 그리고 휴림, 그리고 로보티즈, 자, 모두 다 지금 상승의 끼가 충분히 있고, 자, 이러한 가운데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카톡 소통방 오셔서 로봇 관련주 계속해서 드리블링 하시고, 그리고 매매 전략과 증권가에 나오고 있는 고급 자료 자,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자, 단타 그리고 주도주로서 여러분들이 여기 물리셨던 분들은 조금 자, 시간 타이밍을 가지면서 자, 수익을 다른 곳에서 자, 이렇게 파이프라인을 여러 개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자, 수익을 계속해서 순환하면서 돈을 자, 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 로봇 관련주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숫자 4 주셔가지고요. 이렇게 카톡 소통방 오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 그리고 매매 전략 상승과 하락에 대한 부분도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매매 시나리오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들 그럼 다음 이 시간대 이렇게 로봇 관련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